네, 하나님을 신뢰하라. 네, 첫 번째 시간, 인간은 호언장담, 하나님은 언행일치. 하나님을 신뢰하라. 첫 번째 시간, 인간은 호언장담, 하나님은 언행일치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표어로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너무 멋진 말입니다. 네, 참 멋진 말이죠. 근데 이 말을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만만하지 않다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신뢰라는 단어가 관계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한테 신뢰를 보낸다는 건 상대의 존재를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신뢰하는 대상을 향해서 대하는 태도가 달라야 합니다. 또 뭐가 있냐면 그 신뢰하는 대상을 향해서 나의 선택이 다릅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대상 가운데에 대가 지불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얘기엔 그분을 어떻게 인식하는가, 그분을 생각하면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하는가, 나는 어떤 대가 지불을 하는가가 포함되어 있을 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 표를 받아들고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해서 차세대 친구들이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신뢰하는 게 뭐예요? 라고 얘기했을 때 저희는 이제 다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세히 말을 얘기 안 해도 왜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그렇지, 하나님 신뢰해야지 이렇게 아는 게 있는데 자녀들에게는 이게 뭔지를 설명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경험도 부족하고 그 내용들을 이제 이렇게 개념화 시켜주는 것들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것을 이제 차세대 버전으로, 그다음에 선생님들에게 좀 풀어서 설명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가지 단어로 정리해봤습니다. 네, 하나님을 신뢰하라. 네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맡기면, 그리고 뒤에 하나님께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친밀해집니다. 네, 요거를 이제 연결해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좀 이걸 맞춰봤는데 라임을 맞춰봤습니다. 따라해봅시다. 알고 맡기면 순종하고 친밀해진다. 네, 하나님을 아는 거죠. 이 knowing이라는 것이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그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맡긴다, trusting. 네, 어떻게 맡기는 겁니까? 존재를 맡기는 거죠. 뒤를 맡기는 겁니다. 순종하다, 네, 팔로잉, 그분을 따라가는 것. 그리고 친밀해진다, relating, 관계 속에 연결되는 겁니다. 네 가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신뢰하다를 요 네 가지 키워드로 해서 제가 한 4번 정도로 좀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단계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을 아는 것, knowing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지식을 뛰어넘습니다. 뭘 아는 거냐면 그분의 성품, 그리고 그분의 능력, 더 나아가서 그분이 하신 약속을 그분이 지키는 것, 네, 그 신뢰관계까지를 믿고 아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분을 생각할 때 뭐냐면 믿을만 하다, 이걸 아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무엇과 비교되냐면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을 신뢰하는 것에 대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신뢰할 수 없는지와 하나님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를 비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좀 비교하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은 얼마나 별로인가. 인간은 호언장담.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언행일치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호언장담, 똑똑한 척하지만 보이는 현상에 무너지는 것이 사람이다. 네. 오늘 읽은 본문, 두 본문은 이렇게 40년의 텀을 두고 가나안을 정탐하고 난 그 뒤에 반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민수기에 나온 이스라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를 따라서 이집트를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가나안 땅 앞에 섰습니다. 드디어. 네. 이집트를 떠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약속을 하는 대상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가. 네. 약속을 하고 있는 대상이 얼마나 힘이 있는가에 따라서 그 약속은 진짜가 될 수도 있고 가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세상을 지으신 분이죠. 그분이 그 땅을 주겠다고 얘기했던 건 사실이 됩니다. 네. 이건 뭐 확실한 약속이죠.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오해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냥 너무 거저 먹으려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주셨으면 그냥 가면 그냥 문이 다 열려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뭔가를 맡기실 땐 하나님이 본인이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동역하기 위해서, 한 팀 되게 하기 위해서 역할을 반드시 주십니다. 업무 분장을 하시는 거예요. 업무 분장. 그러니까 여기서 업무 분장을 어떻게 합니까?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땅을 주셨다고 해도 하나님이 그냥 거기서 문을 열고 나오는 게 아니라 필연적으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정복 전쟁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전쟁 자체는 어떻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사실 사는 게 전쟁 아닙니까? 쉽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맡기신 일인데 하기 힘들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럼 그만둬야 됩니까? 아니죠. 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기신 일은 사실 해야 됩니다. 이거를 가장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자녀를 키우는 겁니다. 네. 자녀는 하나님이 주셨죠. 네, 보십시오. 자녀를 키우는 게 전쟁입니다. 거기서 뭐가 있습니까? 근데 자녀가 만만하지 않다고 해서 자녀를 키우는 전쟁에 참전하지 않으실 겁니까? 해야죠. 네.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입니까? 신뢰하는 겁니다. 무엇을 신뢰합니까? 하나님이 맡기셨으니 그 과정 가운데 길을 여실 것이다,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요. 가나안 땅 전쟁도 사실은 그 원리 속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배우는 겁니다. 세상 속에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무엇인가, 거친 전쟁과 같은 인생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배우는 겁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본격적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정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탐꾼들이 보고를 합니다. 근데 이때 이들이 전한 내용을 살펴보면 네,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땅이 농사짓기에 좋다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증거로 뭘 갖고 옵니까? 그 땅의 열매와 수확물을 가져옵니다. 또 하나는 거기 사는 사람들이 네, 강하다, 네, 이렇게 힘세 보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아낙자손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아낙자손. 네, 키가 네, 엄청 큰 사람들. 네, 저희 그 부서에 190짜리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늘 얘기합니다. 무릎을 굽히고 나와 인사하라고. 왜냐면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 친구보다 더 큰 사람이 군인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린 싸울 때 이렇게 싸워야 됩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 내용을 이런 우리가 정탐했던 수많은 내용들을 기반으로 이제 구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세상의 모든 정보는 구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별해야 되냐? 사실과 견해로 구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가짜뉴스는 견해거든요. 근데 사실인 것 마냥 받아들이는 게 우리의 문제라는 겁니다. 사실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사실, 정보 중에 사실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정보는 하나님이 이 땅을 주셨다. 이건 뭐죠? 사실입니다. 왜냐? 이건 확실히 이루어지니까. 두 번째, 땅이 농사가 잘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 거기 사는 사람들이 강하다고 얘기했는데 아낙자손이라는 게 뭐죠? 키가 크다.
이게 사실입니다. 네, 여기까지 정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정탐꾼들이 견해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네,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농사가 잘 되고 얘네가 키가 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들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강하다. 뭐죠? 나보다 강하다는 얘기죠. 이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싸워보지도 않았는데 벌써 무엇에 진 겁니까? 마음에서 진 겁니다. 기세에서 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견해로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신을 바라보니까 아직 싸우지도 않았는데 자기들은 메뚜기라고 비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땅이 좋지 않다라고 지금 이후에 악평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진 겁니까? 잘못된 견해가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네, 사실이 왜곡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네, 그 자기가 애초에 가장 주어져 있던 가장 중요한 사실조차도 잊어버리는 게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이 땅을 주셨다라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어떻게 됐던 이제 주신 거를 기억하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이들이 어떻습니까? 멘탈이 깨집니다. 그러니까 기세에서 벌써 이미 밀린 겁니다. 자, 이걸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인간의 실체라는 거죠. 네, 인간의 실체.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당장 뭐가 될 것 같으면 큰 소리 빵빵 치는 게 인간입니다. 네, 제일 조심해야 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나 믿지? 큰일 날 소리인 거 아시죠? 큰일 날 소리. 네, 청년들과 청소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일 믿지 말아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오빠 믿지라고. 네. 그래서 나중에 뭐 얘기하죠? 속았다고. 믿으면 안 돼요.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자, 사람이 무엇이죠? 사람은 뭔가 좀 보일 것 같고 뭔가 좀 잘 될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찬란한 미래를 보여줍니다. 자, 근데 상황이 바뀌면 어떻습니까? 바로 딴소리 하죠. 딴소리 합니다. 네, 인간을 왜 신뢰할 수 없습니까? 똑똑한 척하지만 결국 보이는 현상에 무너지는 게 인간이라는 겁니다. 정말 불리할 것 같은 상황이 오면 등 돌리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이 이걸 통해서 뭘 보여줍니까? 인간이 얼마나 별로인가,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못 믿는가를 알려줍니다. 이게 인간의 무엇입니까? 실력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신뢰할 실력이 애초에 없다는 거죠. 자, 근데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인간은 호언장담인데 하나님 어떠냐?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언행일치, 현상 이면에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 분이 계시다. 네, 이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결국 전쟁했는데 실패했고 이들은 광야를 돕니다. 네. 버려진 것 같은 그 시간들이 지나고 다시 가나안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올라와서 이제는 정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정탐꾼들은 라합에게서 현지의 분위기를 파악하고, 네, 그 정보 첩보를 이제 받아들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미 그 여리고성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마음이 녹았습니다. 왜 녹았죠? 그들이 이집트에 있던 신들을 무너뜨렸던 일들에 대한 것들을 들었습니다. 그 가나안을 돌면서, 그 광야를 돌면서 싸웠던 전쟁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기들이 살아야 되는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이미 들어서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들이 간담이 서늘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간담이 서늘해지다라는 이 단어가 그 원문을 찾아보면 녹아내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녹아내리는 거예요. 마음이 철렁 이렇게 녹아내리는 거죠. 가슴이 철렁 녹아내렸다는 상태라는 겁니다. 어떤 상태죠? 싸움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이들의 멘탈이 깨져 있다는 거죠. 근데 이집트 사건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를 이긴 사건이 몇 년 전 이야기죠? 3시간 전? 4시간 전? 4일 전? 4달 전? 4년 전? 아닙니다. 자그마치 40년 전 일을 듣고도 마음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고민해 보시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곳의 백성들은 이미 멘탈이 깨져 있습니다. 멘탈이 깨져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밀고 온다고? 두렵다는 거죠. 근데 왜 이게 무섭냐면 하나님이 뭘 보여주셨습니까? 자기 백성을 구하겠다라는 명백한 명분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하나님 어디서 구하십니까? 이집트에서 자기 백성을 구할 때 뭘 구하는 거냐면 악에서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라는 시스템 무엇입니까? 이집트가 사실 사람을 갈아 넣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가나안의 시스템 어떻습니까? 똑같이 사람을 갈아 넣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집트에 갈아 넣는 시스템, 사람을 갈아 넣는 시스템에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시스템으로 바꾸시고 그 모든 시스템, 악한 시스템을 무너뜨리겠다고 선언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뭡니까? 샘플로 이집트가 당했죠. 그럼 가나안은 당한다는 겁니다. 겉모습은 전쟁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뭐가 담겨 있습니까?
갈려 있는 사람, 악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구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인 복음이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약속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당장은 안 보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존재합니다. 그리고 실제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루어질 거라는 겁니다. 근데 40년 전과 40년 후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하나 앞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당장 40년 전에 있던 사람들은 현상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근데 뒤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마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현상에 뿌리 내린 사람과 약속에 뿌리 내린 사람의 차이가 이렇게나 다르다는 걸 여기서 보여준다는 겁니다. 상황을 보면서 누구나 핑계를 댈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상황에서 해야 할 이유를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 근데 보십시오. 여기서 변하는 것과 변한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입니다. 이걸 놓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40년 전에도 이미 하나님이십니다. 40년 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데 뭐가 바뀌었습니까? 뿌리 내린 것이 달라졌죠. 광야 생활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40년 전에 현상에 뿌리 내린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분노하셨습니다. 사실 거기서 그냥 끝내면 됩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하나님이 뭘 하신 겁니까? 40년의 여정 동안 뭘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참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고민하는, 광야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한테 광야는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너무 막 생각만 해도 싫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 진짜 안 듣는 자기 백성을 40년 내내 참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자기가 얼마나 믿을 만한 존재인지를 계속해서 증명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신 거예요? Knowing God을 하신 거예요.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신들은 어떻습니까? 네, 거래 관계 속에서 약간의 뭔가 딱 틀어지면 되면 어떻습니까? 누가 먼저 뒤통수 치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내가 당하면 안 되니까요. 근데 하나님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참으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현상 이면에서, 보이는 현상 이면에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도록 준비시키신다는 겁니다. 40년 동안 뭐 하신 겁니까? 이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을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백성으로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만드십니까? 자기를 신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우리를 빚어 가신다는 거죠. 이 전쟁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향해 있습니다. 이 전쟁은 뭘 나타냅니까? 악을 심판하고, 그 악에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을 구해서 어떻게 만듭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는 사건이고 샘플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완벽히 성공하지 못합니다. 근데 성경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 사건 이후에 진짜 우리를 죄와 악에서 구할 구원자, 그분이 오시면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knowing God 하게 만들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이후에 진짜 본편이 시작됩니다. 또 다른 구원자, 더 나은 여호수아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악에 있던 백성을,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는 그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십니다. 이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안식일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예수님을 보시면 독특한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 하지 말라는 일을 그렇게 하십니다. 특별히 가장 많이 하는 일이 뭐냐면 안식일에 자꾸 일하세요. 안식일에 자꾸 일합니다. 수많은 병자를 살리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당시에 기득권층이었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싫어합니다. 항의도 엄청 합니다. 근데 이러한 항의에 대해서 예수님이 사실 누구든 좋은 소리 듣고 싶지 않습니까? 네, 좋은 소리 듣고 싶죠. 환영받고 싶죠. 사랑받고 싶죠. 쉽게 하고 싶죠. 근데 예수님이 핑계대지 않습니다. 그냥 오히려 자기 할 일을 이렇게 감당하고 해야 할 이유를 찾습니다. 그 본문이 요한복음 5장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우리말 성경 버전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누가 일하고 계시죠? 안식일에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는 거죠. 안식일은 원래 뭐 때문에 존재했습니까? 사람을 위해 존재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돌보도록 만들어진 게 안식일이었습니다. 근데 안식일이 어떻게 변질됩니까? 자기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날, 도덕적 우위로 증명하기 위한 날로 변질되어 버렸다는 거죠. 그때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게 애초에 안식일이 가지고 있던 정신을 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어떻게 하신 겁니까? 예수님 어떻게 하신 겁니까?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지금 트러블 메이커가 되시기로 결정하신 겁니다.
핑계 안 대십니다. 그냥 나는 이 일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핑계대지 않습니다. 괴로워도 핑계대지 않으십니다. 어려워도 한 발 나아가십니다. 하지 말라는 거 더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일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게 무엇입니까? 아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사랑하니까 그 일을 넉넉히 감당이 된 겁니다. 현상은 어떻습니까? 예수에게 늘 불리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그 상황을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무서운 일들이 그 삶에 있었습니다. 그분의 삶이 마냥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떻게 가십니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을 아니까. 사랑하면서 사랑하니까. 그 노잉이 되는 거니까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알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되었습니다. 예수가 보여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의 삶과 죽음이 우리한테 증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까지나 사랑한다는 것을 이 땅에서 증명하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설득하시는 사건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를 사랑해서 이 땅에서 자기의 전 존재로 자기의 삶을 던졌다. 이것만큼 확실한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받아들임으로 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거죠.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예수가 얼마나 멋진 분인가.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인내가 많으신 분이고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인가. 그 싸움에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세상에서 만나야 하는 전쟁 같은 일상이 쉽지 않지만 도망치지 않고 후퇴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길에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일상을 살고 악과 싸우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악한 문화 속으로 주님이 우리를 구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신 겁니까? 그분이 함께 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쫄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다칠 수는 있겠죠. 근데 어떻다는 겁니까? 죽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한테 말씀합니다. 이게 우리를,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우리 뭐라고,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도. 하나님에 의해서 구별되어진 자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진 곳이 어딥니까? 예, 교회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드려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 예배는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의 엔진입니다. 거기서 뭘 경험합니까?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인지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knowing하는 거예요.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knowing하는 겁니다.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knowing이 얼마나 좋은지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힘을 얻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인지 알면 그 전쟁터 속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 앞에 이미 적들은 멘탈이 깨져 있습니다. 우린 뭘 따라가면 됩니까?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를 따라서 갈 거라는 거죠. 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합니까? 예수님이 내 편, 예수님이 나의 대장. 네. 이따가 마지막 마무리 찬송 주의 진리 십자가 군기 부를 건데, 네, 결연한 마음으로 불러주십시오. 아시겠죠? 안 죽는다니까요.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 바쳐도 안 죽습니다. 죽어도 죽는 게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알게 하십니다. 자기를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네 가지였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알고 맡기면 순종하고 친밀해진다. 알고 맡기고 순종하고 친밀해지십시오. 근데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아는 것, knowing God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인간과 하나님을 비교했을 때 무엇이었습니까? 인간은 호언장담, 네, 똑똑한 척하지만 결국 보이는 현상에 무너지는 게 인간입니다. 인간에게 소망 두지 마시고 사랑하십시오. 하나님 어떻습니까? 언행일치, 현상 이면에 계신 분이 모든 것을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 편이고 그분이 우리를 빚어 가십니다. 그분이 오늘도 우리를 신뢰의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그리스도께 나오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